반갑습니다. 금요일 소개드릴 대구 아파트 거래 현황, 원래 1, 2, 3월 벌써 분기가 지났죠. 어떻게 거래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침산동 북구에서는 제일 핫한 침산화성파크드림 지상복합입니다. 원래 들어서 거의 3억대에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월달에 3억, 2월달에 3억, 거의 고층이네요. 32층, 21층, 15층 전부 다 이제 요 3억에서 얼마나 바닥을 다지고 내려갈지 올라갈지. 최고가 5억 500에서 3억이니까 2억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거의 반값은 아니지만은 반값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26B평 또 원래 3월달에 3억 찍었네요. 최고가 4억 9천에 3억 1억 9천 하락. 26C평 거래 내역 없고요. 31평 원래 들어서 더 떨어졌습니다. 3월달에 최저가 3억 8천까지. 9월달만 해도 4억 3천인데 거의 또 5천만원이 더 떨어졌네요. 34A평 2월달 3월달에 좀 거래가 많이 됐습니다. 34 거의 4억에 거래됐고 최고가 6억 4,900, 2억 5천 떨어졌습니다. 34B평은 거래가 원래 들어서 1월달에 4억 2,600, 작년도에 비해서 거의 7천만원이 하락했습니다. 최고가 대비 7억, 물론 작년도 7월달에 3억 8천 더 최저가가 있었습니다만은 요게 조금 저층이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더 하락된 상태고요. 39B평 원래의 거래, 작년 12월에 물론 39층입니다. 최고층 7억, 7억 4천, 7억까지 거래가 됐었는데 지금 급격하게 떨어져 가지고 5억 2천, 1억 8천 떨어졌죠. 요건 5억 2천 최저가. 원래 점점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56A평 거래 내역 없고 56B평 거래 내역 없습니다. 계속 하락 중인데 지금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26A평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에 지금 거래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는 26A평의 최저 낮은 가격선 보니까 3억, 역시 3억에, 근데 다 저층입니다. 조금 고층은 3억 2천, 3억 3,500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네요. 과연 이게 바닥일까? 더 추가적으로 하락할까? 추가적으로 상승할까는 금리, 그 다음에 세계정세, 이게 조금 영향을 끼치겠죠. 대구 글쎄요, 항상 하락한다고 할 때 기회를 잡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기회를 잡아야 될까요? 아니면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까요? 다음 달에 월별 거래 현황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가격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해야 경매에도 입찰가를 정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한 달 한 달 가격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북구 침산 화성파크드림 주상복합 1, 2, 3월달 가격 변동, 가격 거래 현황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